주제가 주어지면 제일 먼저 생각을 해요. 왜 이 자리에 저를 세우셨을까? 그리고 청중들은 무슨 이야기를 듣고 싶을까? 네, 아마 스폰서님께서는 제가 힘든 시기를 잘 견뎌내고 다시 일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스피치를 맡기셨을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은 어쩌면 성공한 이야기가 아니라 실패한 이야기를 더 듣고 싶어 하지 않을까? 아, 이 사람도 나처럼 흔들리는 시간을 겪었구나. 그래, 나도 다시 한번 해볼까? 이런 마음이 생긴다면 이 스피치는 성공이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제가 처음에 만난 암웨이는 그냥 착한 회사였어요. 어, 서른아홉 살과 마흔아홉 살 사이에 워킹맘으로 정신없이 살아가던 그 시기에 그 바쁜 틈을 비집고 암웨이가 쓱 들어왔습니다. 너 암웨이 회원가입해. 동료 선생님이 밑도 끝도 없이 던진 말에 저는 도망치기 바빴죠. 하지만 마흔 살이 되던 해에 일월 어딘가 모르게 마음이 좀 불안했어요. 몸 컨디션도 점점 나빠지고 내가 언제까지 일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과 함께 암웨이가 뭘까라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암웨이가 돈이 되냐라는 저의 질문에 다음날 바로 찾아오신 스폰서님께 학원에서 처음으로 사업 설명을 들었습니다. 음, 자연과 인간을 해치는 제품은 만들지도 팔지도 않겠다는 철학. 그 말이 이상하게 제 가슴을 좀 남았어요. 그래서 저는 제품이 안 좋아도 써야겠다. 조금 비싸더라도 지구를 위해서 이 정도는 이러면서 제품을 썼는데 다행히 제품이 좋았어요. 그리고 좋은 줄 몰라서 못 쓰는 사람들도 있겠다 싶어서 소소하게 지인들에게 선물도 해가고 또 저의 브랜드를 바꿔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제가 학원 운영이 너무 바빴고 또 암웨이는 그냥 좋은 제품을 쓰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안에서 제가 뭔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안에 계시는 분들을 보면 기운도 에너지도 좋았고 뭔가 열심히 적고 있었고 고개를 끄덕이고 박수치고 환하게 웃는 모습까지 너무 새롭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배워보기로 했습니다. 주 일 회 미팅, 일과가 끝나면 너무나 피곤했고 할 일도 많았고 거절을 못해서 가기도 하고 가서 꼬박꼬박 졸기도 하고 그런 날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마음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건강에 관심이 생겼고 노후가 걱정이 됐고 무엇보다 나 자신과 가족을 돌보지 않고 살아왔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때 코로나가 왔고요. 학원 운영이 흔들렸고 제 건강도 무너졌습니다. 그제야 저는 바쁜 걸음을 멈추고 저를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건강도 가족도 관계도 하나도 제대로 돌보지 못한 채 살고 있었다는 사실이 가슴 아프게 그리고 눈앞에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문득 제가 어릴 적 꿈을 떠올렸어요. 저는 책을 쓰는 사람이 되고 싶었고 아이들이 행복한 학교를 만들고 싶었고 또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손을 내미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의 모습은 그 꿈과는 너무 멀어져 있었죠. 그때 암웨이가 다시 보였습니다. 어, 왜 떨리죠? <laughs> 이하는 너무 달랐습니다. 어, 성과와 결과, 경쟁 중심의 문화에 지쳐있던 나에게 처음으로 다가온 말은 어, 괜찮아. 잘하고 있어. 응원할게. 꿈은 이루어진다. 이런 말들이 저의 꽁꽁 얼어붙었던 마음에 눈녹이 녹고 얼굴에 가득했던 도끼가 풀어지게 하는 말들이었습니다. 혹독한 겨울을 지나서 만난 따뜻한 봄날의 햇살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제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어, 누구나 그렇듯이 사업이 쉽지는 않죠. 처음에 암웨이 한다고 알리기 시작했을 때 어, 가족들의 반응이 너무 차가웠어요. 특히 친정 오빠는 암웨이의 암자만 꺼내도 화를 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빠를 만나고 온 날에는 남몰래 눈물을 훔쳤답니다. 그리고 가장 가깝다는 가족들마저 이 년 동안은 치약 하나도 쓰지 않았어요. 그 시절 제 마음은 어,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 <laughs> 하는 사람 같았어요. 아무도 내 편이 없었을 때 저는 그래도 제가 믿고 옳다고 생각하는 길을 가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러다가 지피를 성취했고 이백만 원 정도 보너스가 생겼을 때 저는 결심했어요. 전업으로 암웨이를 해야겠다. 그래서 잘 되던 학원에 그만뒀습니다. 어, 학원을 열심히 운영하던 제가 갑자기 그만두니까 많은 사람들이 왜 그런 결정을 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직접 만나서 얘기하자고 연락이 왔죠. 네, 그 중에 한 선생님을 만났는데 세제와 치약이 필요하다고 해서 제가 만나러 갔거든요. 그런데 만나자마자 한다는 말이 너 선생님들한테 물건 팔지 마, 선생님들 만나지 마 라는 말이었습니다. 그 말에 눈물이 터졌습니다. <laughs> 그 자리에서 펑펑 울고 오기로 선생님 치약 산다고 했잖아. 빨리 사! <laughs> 하고 치약을 팔았어요. 제 눈물값이잖아요. 올렸으면 사야죠. 그래서 저 <laughs> 그리고 거기 비타민씨 데몬도 했어요. 울면서. <laughs> 그 이후에 저는 두 번째로 만났던, 아, 그 이후로 저를 만나자고 했던 분들의 약속이 줄줄이 취소가 됐습니다. 무슨 소문이 돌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마치 퇴사한 교사를 만나면 안 된다라는 그런 무언의 경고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원 관계자들 말고 이제 다른 지인들을 만나기 시작했는데요. 두 번째 만났던 분은 저에게 식당에서 만나자마자 학원 그만두면 뭐 할 거야? 라고 물었습니다. 암웨이요. 저 이렇게 천진난만하게 <laughs> 대답했거든요. 근데 그 순간 식당 안이 조용해지고 그분은 식당에 있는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는 큰 소리로 내 지인이 암웨이하다가 망했다고! <laughs> 이혼까지 했단 말이야! <laughs> 그래서 한 시간이 넘게 저를 훈계 아닌 훈계를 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이박 삼 일을 끙끙 앓아 누웠습니다. 몸도 마음도 무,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오기가 생겼어요. 그래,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누가 뭐라 해도 해야지. 나중에 누가 더 잘 사나 보자. <laughs> 꼭 보여줘야지. 뭐 이런 마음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쉽진 않았지만 열정은 제가 누구보다 뜨거웠어요. 파운더스 피티 성취했고 꿈에 그리던 가정여행도 다녀왔어요. 근데 처음으로 슬럼프가 다가왔습니다. 암웨이는 혼자서 잘하는 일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일이었어요. 하지만 누군가 후원한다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게임을 일 단계를 겨우 간신히 클리어했는데 더 높은 단계의 이 단계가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비전을 보고 함께 시작했던 파트너 리더님들이 현실적인 어려움 앞에서 하나둘 멈췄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저도 조금씩 지치기 시작했습니다. 어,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미팅에 앉아있으면서 속으로는 오래도록 끙끙 앓았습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채 바닥까지 가라앉는 나를 스스로 끌어올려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운동을 시작했어요. 몸을 움직이면서 이 무너지는 마음을 다잡으려고 했습니다. 웰니스 코치도 도전했고요. 어, 몸을 움직일 수밖에 없는 환경에 나를 집어넣으려고 했어요. 사실 저한테 요리하기, 화장하기, 뭐 물 마시기, 기타 차, 기, 어, 기차 타기 이것도 저한테 큰 도전이었거든요. 그렇게 아주 사소한, 아주 조그마한 도전을 해나가면서 바닥에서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힘든 순간마다 저는 도전이라는 걸 했지만 그게 다 시, 사실 실패로 끝났습니다. 어, 첫 번째 실패는 초코 브라우니입니다. <laughs> 이거 잘, 이거는 저 현재의 모습이고요. 제 과거 모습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거. <laughs> 아, 남들은 한 번에 성공을 한다는데 제가 만든 건 이런 모양이었어요. 그래서 피티를 제가 도전할 때 카푸치노 케이크를 못 만드는 피티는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삼십 판을 구우면서 연습했고 지금은 이렇게 <laughs> 잘 만들어요. <laughs> 아, 이거 보여주고 싶었어요. 두 번째 실패는 기차 타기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서울 파트너를 만나러 혼자 기차를 타고 오고를 했어야 됐거든요. 근데 구로역을 찾는데 걸어서 구 분이라고 하는데 저는 사십 분을 걸었어요. 안 나오더라고요, 구로역이. <laughs> 짐을 잔뜩 들고 땀을 뻘뻘 흘리며 길을 헤맸죠. 다행히 여기는 한국이고 말이 통하더라고요. <laughs> 세 번째 실패는 음, 운전하기예요. <laughs> 운전하기도 저한테 쉽지 않았거든요. 원래는 주 삼 회 십 분 출퇴근만 하던 제가 지금 하루에 평균 세 시간, 그리고 장거리 운전도 합니다. 길을 잘못 들어서 논두렁에 빠질 때도 있고요. 졸음운전도 했, 해서 아, 뭐 아차한 순간도 있었고 접촉사고도 수없이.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지게차로 제 차를 끌어주신 분이 여러 분 <laughs> 계셔. 네, 근데 네 번째로는 제가 글쓰기예요. 제가 글을 쓰는 날은 뭔가 상처를 받은 <laughs> 날입니다. 글쓰기로 스트레스를 푸는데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글을 썼습니다. 나중에 어쩌면 그게 한 권의 책이 될지도 모르죠. 다섯 번째는 살 빼기의 운동입니다. 하, 저를 움직이게 한, 한마디가 있습니다. 암웨이 하는 사람들은 왜 다 뚱뚱해? 아줌마들이 드레스 입고 카페 뒤에, 레드카펫 뒤에 올라가면 보기 좋아? <laughs> 이 말이. 어, 근데 그 말에 제가 오기가 성-, 생겨서 십오 킬로그램를 감량했습니다. 음, 그 말을 해준 사람 지금 너무 고맙습니다. 음, 여기까지 들으시면 그냥 영화 한 편 찍었네 이런 생각 드시죠? 근데 제가 팝콘을 준비를 못했네요. <laughs> 네, 저는 그런 생각해요. 어, 제가 영화 속의 주인공이다. 그리고 누가 저에게 상처를 주면 눈물을 닦으면서 그래, 내가 꼭 보여줄게. <laughs> 이렇게 진짜 좋은 마인드셋이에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내가 주인공이다. 어, 저희가 이제 저한테 여기까지 했던 건 저 혼자 하는 도전인데, 제가 아까 문호정 기자님도 말했지만 혼자는 힘들잖아요. 저는 지금 제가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게 함께하는 성장이거든요. 지금은 가족도 저도 잘 돌보고 있고, 지금 제가 돌봐야 되는 사람들은 저희 소비자도와 파트너 리더님들의 성장인데요. 제 파트, 저한테는 숨쉬기는 것보다 힘, 쉬운 게 책 읽기예요. 그런데 저희 파트너 리더님들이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같이 책 읽기를 시작했어요. 네, 줌으로 하루 이십 분씩 소리를 내서 읽는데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 굉장히 두꺼운 책이잖아요. 이제 거의 다 읽어갑니다. 벌써 네 번째 책이 완독을 앞두고 있는데 소리내서 읽다 보니까 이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가 다시 좀 느낌이 저한테 다르게 오더라고요. 근데 여기 본 책에서 제가 두 가지 포인트를 잡았어요. 첫 번째는 신이 사람을 보는 방식으로 사람을 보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이 사람이 내게 이익이 될까? 나한테 돈을 쓸까? 이게 따지는 기준이 아니라 그 존재 자체를 존중하고 바라보는 시선. 하나님이 사람을 보는 눈으로 보는 연습이 내게는 큰 전환이었고요. 두 번째는 진정한 compassion은 물고기를 잡아주는 것이 아니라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주는 것이라는 말이었습니다. 물고기 한 마리는 한 끼의 식사가 될 수 있지만 물고기를 잡아준, 잡는 방법을 알려주면 평생을 살아갈 수 있겠죠? 그 말이 저를 깊이 흔들었고요. 그리고 책 속에 나오는 수많은 전 세계의 암웨이 사업가들의 실천하는 이야기들, 환경도 조건도 다 달랐지만 변화된 삶을 만들어낸 이야기 하나하나가 지금의 제 걸음을 멈추지 않게 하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저는 혼자서 나를 바꾸는 작은 도전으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함께 성장하는 리더가 되려고 합니다. 다가오는 회계연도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 년 팔월까지 저는 에메랄드 핀에 도전하겠습니다. 핀을 따기 위한 도전이 아닙니다. 이 여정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나도 할 수 있다라는 확신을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해냈다면 여러분도 <laughs> 해낼 수 있습니다. 작은 도전 하나가 인생을 바꿉니다. 그 첫걸음을 저랑 같이 걷자고 손을 내밀 것입니다. 다음 미대, 무대에 설 때는 성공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왜냐하면 제가 실패했다는 것은 아직 포기하지 않았다는 뜻이니까요. 어, 오늘 이 시간은 제가 지나온 시간을 돌아보고 앞으로 가야 할 길을 다짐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도전 중이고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도 각자의 이야기 속에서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I believe I can fly.